통세탁기 있잖아.
네.
통세탁기.
어, 어,
통돌이. 나 처음 봤어. <laughs> 먼저 들어가 있는 사람들이 빨래 한다고 하면서 이불을 확 걷어다가 세탁기에 확 넣는 거야.
어, 어. 오, 오, 오.
이불도 세탁기에 들어가는 걸 처음 봤어.
야,
그 위에는 투명이야, 투명 그 유리라서 보이잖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처음에는 그 돌아가는 게 신기해서 세탁기 앞에서 계속 들여다봤다니까. 벽걸이 TV.
벽걸이 TV? 뒤에 이렇게 배때기 나온 거 아니나야?
아니 그냥 북한에서는 수평 TV라고 그러잖아.
어, 평평한 거. 어, 수평 TV.
어머 세상에 이렇게 큰 텔레비 있습니까? 막 이러잖아.
어, 어.
놀래가지고 농촌아 또 왔구나 이런단 말이야.
<laughs> 안녕하세요. 평양에서 온 김서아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야, 안녕하세요.
어,
이거는 북한 말이야? 어디 말이야?
이거요? 평양말.
아, 그지?
안녕하십니까?
아, 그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이거는 내 고향 말이야. <laughs> 그래서 여기서 조금만 기다리면 돼.
어, 어, 어.
그 주변에서. 근데 그때 내가 유미한테 뭐라 했냐면, 야, 그래도 우리가 말도 없이 나와버렸는데 우리가 이만저만해서 나왔다라는 얘기를 솔직하게 하자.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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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한유미가 그때 나보고 뭐라 하냐면, 무슨 소리 하냐고.
어,
아침에 무슨 소리 합니까? 중국은 공중전화도 다 추적합니다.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야,
어, 진짜요?
그 진짜지. 근데 그때 내가 뭐라 했냐면, 조그만 M9 네가 지금 나를 무시하니? 이러면서 내가 아무리 중국어 몰라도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니?
어,
이러면서 그랬어.
어, 어, 싸웠어요?
나는 <laughs> 전화를 추적한다고는 상상도 못했어.
어, <laughs> 그치. 아니, 근데 그게, 우리나라는 그게 개인정보라서 그게 쉽게 안 되잖아.
아니.
어,
추적이라는 것 자체가 있다는 걸 몰랐다니까.
아, 추적을 한다. 응.
어떻게 우리가 이 지역에서 전화하는데 공안이 알고 여기로 오냐 이거야. 이건 추적에서는 올 수 있는데 난 그런 추적이라고 있다는 걸 상상을 못했다니까.
어, 그치. 어. 아, 진짜 말도 안 되긴 한다. 그거 어떻게 추적하는지.
그래서 내가 그런 얘기 하니까 아 진짜라고 중국은 그렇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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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걔 중국 생활 그때 조금 했어. 그 전에 학교도 다니고 이러면서. 그래서 내가 걔 말을 안 듣고 전화를 했지.
어, 어,
딱 했는데 사실 내가 그때 전화했던 이유는 미안해서 전화한 것도 있었지만 이 전화라는 거를 하는 게 너무 좋았어.
응, 응, 응. 아, 신기하잖아.
아, 신기하잖아.
그것도 공중전화에서.
그렇지.
어.
내 말을 상대방이 듣고 있잖아. <laughs> 소통을 되잖아.
그러니까요.
근데 북한에서 해본 적이 없잖아.
어, 어.
전화기를 들어본 적도 없는데. 그러니까 어디 전화할 때 있으면 계속 전화하고 싶은 거야.
아, 돈은 돈대로 쓰고.
<laughs>
<laughs> 음.
그래가지고 그때 전화를 했지. 가게 사장한테. 이만저만해서 나온다. 아무튼.
아,
근데 그 가게 사장님이 엄청 우리 보고 뭐라 하더라고.
아, 그냥 갔다고. 아, 그치.
그래서 죄송합니다. 뭐 떼우치 중국말로 이러고 이제 아무튼 끊었어.
어, 어,
딱 끊으면서도 괜히 했나?
어, 아, 어,
<laughs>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왜냐면 그 반응이 되게 쌀쌀 맞았어.
어, 어,
니네 그렇게 잘해줬는데 도망갔냐는 식으로, 막 그냥 말도 안 하고 떠나갔냐는 식으로.
어, 어, 어,
그래서 그때 아무튼 끊고 나서 얼마 안 돼서 정말 마술사처럼 나타났어.
어. 헉, 누가?
공안이.
어머머, 어떡하니.
도망갈 시간도 없이 우리가 그냥 이렇게 대로변 옆에 공중전화가 있어서 공중전화 박스 근처에 있었는데 차가 그것도 공안차도 아니야.
어떡하니. 어, 어. 야, 어떡하니.
그냥 일반 차를 딱 타고 와가지고 우리 앞에서 삑 서더니 딱 내린 거야.
어, 어머.
네 명이.
그래, 군복도 안 입고 사복 입고 왔어요?
아니야, 군복 입었어.
아, 군복 입고.
딱딱 내리는 거야.
어,
근데 나는 못 보고 유미가 먼저 봤어.
어,
걔가 보면서 아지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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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는 거야.
어떡하니.
공안 이러는 거야. 그 다음 뒤를 딱 돌아다 보니까 뛸 저기도 없었어.
공항. 어, 어, 어.
뛸 시간도. 그냥 와당탕 뛰어서 팔을 딱 잡는 거야.
어머야, 어떡하니.
두 명씩 양쪽 팔을.
음,
아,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 북송이 됐지.
어. 같이 손잡고 북한으로 바로 보내요, 그럼?
손잡고. 아니 그 천진에서 연변 쪽으로 동구치소에 보내서 구치소에서 이렇게 넘어가는 거야.
어, 어,
그 절차가 있어. 또 중국도 변방대에서.
아, 어, 어,
중국 변방에서 우리를 보내는 거지.
음, 음.
되게 미안하더라고.
아이고. 그리고 아예 헤어졌어요?
전화 하지 말라고 했을 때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근데 추석 있는 거 알았을까, 유면이는?
근데 걔는 중국 생활 좀 했으니까 또 추적이라는 거에 있다는 걸 알았더라고.
어,
나는 이거는 상상도 못하는 일이라고 생각했어.
어머야. 어, 어머야.
이 기계를 추적한다는 거는
그치. 말도 안 되지. 또 처음, 전화도 처음 써보는데.
말도 안 돼. <laughs> 전화도 몇 번 써본 적이 없거든.
음. 근데 어떻게 이름이 똑같아요?
그래가지고 그때
참, 이게 인연이네.
개명했지.
아, 근데 약속하고 한 건 아니죠?
아니지.
아, 그럼 그 두 분이 지금 어디서 다시 헤어졌어요? 영영?
그래서 북한 넘어가서 헤어진 거지. 왜냐면 걔는 북청에서 살았고 거주지가, 나는 양릉도니까 북한은 본 거주지에 가서 재판을 받는단 말이야.
아, 음, 아야, 음, 어, 어,
풀려 나오던 재판을 받던. 그래서 뿔뿔이 흩어졌는데
어,
그때 헤어지고 나서 걔를 어디서 만났냐.
음,
걔를 그리고 나서 걔가 계속 나는 눈에 선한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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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되게 똘망똘망했어. 그래서 그때 걔가 어디에 가 있는지, 그때 그렇게 전화 안 했으면은 그때 나는 그 할머니가 연결해준 브로커를 만나서 이렇게 가는데 한국을 갔었을 텐데, 그 되게 아무튼 걔한테도 미안했고 그 당시에 그 전화 하나 때문에 한국을 못 간 것도 되게 막 너무 그때 막 속상했고 정말 절호의 기회를 놓친 거잖아.
아이고, 앱딘 나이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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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어, 구세주 만났었는데 할머니도 못 만나고.
<laughs> 근데 걔를 어디서 만났냐?
아, 어디, 북성 되고 나서? 어, 어, 어,
북송되고 나서 한 2년 아니야 1년 반? 1년? 1년 반?
어,
1년에서 1년 반 사이에 막 그런 기간에 지나서 나는 천진국제학교를 통해서 중국 주재 북경 영사관에 대한민국 영사관에 들어가 있었고 유미는 이미 들어가 있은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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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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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 영사관에서 만났어.
<gasps> 언니가 막 그 말 연습하고 들어갔던 그 대사관에, 어머머머.
그치, 그치. 그래서 딱 들어가는데 북한 사람들이 또 왔대 하면서 거기 딱 들어가면 사람들 구경 나오거든.
<gasps> 어, 어머, 어떡하니.
근데 걔가 뭐 딱딱딱딱 또 작잖아.
어, 어, 어머.
발발발발 해가지고 제일 앞으로 뛰어나는 거야.
언니 알아보고?
아니 알아보고 나온 게 아니라 구경 나왔지. 북한 사람 왔다니까.
<laughs>
딱 만났는데 걔인 거야. 걔도 놀라고 나도 놀라고.
세상에.
어머나! 네가 어떻게 여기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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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심정일까?
걔는 아줌이가 어떻게 이렇게 된 거야.
야,
야, 그러니까 이런 게 있어. 만날 인연은 만나.
어, 어머, 어떡하니.
계속 걔가 눈에 밟혀가지고 걔가 어떻게 됐는지 걔 생각을 많이 했는데 그 영상안에서 그렇게 만날 줄 누가 알았겠어.
어머, 진짜, 어머나.
아, 그 다음에는 근데 걔랑은 또 오래 같이 못 있었어.
진짜 소름이다, 야, 그거.
며칠 안 돼서 그게 순차적으로 들어온 순서대로 한국을 보낸단 말이야.
어, 네네. 어, 어,
걔는 거기 들어온 지 이미 1년이 넘어 있어서 1년이 넘어 있었어.
아, 어, 어,
그러다 보니까 아, 그러니까 거의 2년 만에 만났네. 걔가 이미 그 안에 들어가서 1년 넘게 있었으니까.
아. 그 영사관에서요.
그래서 걔는 우리가 들어가서 얼마 안 돼서 한국으로 가고 우리는 거기 그냥 남아 있었지.
엄청 오래 있네. 아,
나는 거기서 또 1년을 넘게 있었고.
거기서 또 나이 들면서 또 있었네요. 한 살, 두 살 먹으면서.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걔를 거기서 만났지.
아유,
야, 근데 그렇게 반갑더라고. 한국에 와서는 머란봉 클럽을 하면서
어렵게 했네. 어, 같이 했어요?
그러면서 또 만났고 그 전에는 통화를 하긴 했는데 걔가 또 캐나다 가서 캐나다 생활 좀 했어.
아, 네. 어, 영어도 잘하겠네요.
영어 좀 해.
어,
그래서 캐나다 갔다 오고 뭐 어쩌고저쩌고 이러면서 나중에 또 모란봉 클럽을 하면서 만났지.
어, 음, 아, 능력자시네요.
<laughs> 그래서 걔랑 인연이 있어.
어,
그게 정말 18살 때 만났던 애가 이제는 애 셋 난 애기 오빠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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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언니는요?
난 뭐했니? <laughs>
<laughs> 아니, 같이 했다면서요?
아, 어,
<laughs> 진짜 인연이 대단하다. 아니, 근데, 아, 그래서 이렇게 돌잔치에 또 나갔네.
그래.
근데 지금 같이 가고 있는데, 언니는 지금 그, 한유미 언니, 저는 한 번도 못 뵀거든요.
못 봤어?
아, 저 한 번도 못 뵀어요.
어, 진짜?
응.
그랬구나.
항상 이 TV로 봤죠. 예.
아, 떨망떨망해. 봐도.
그러니까, 언니 그쪽으로 가고 나는 이철우님 쪽으로.
어, 그렇지.
<laughs>
철은이 때문에. 철은이 초대해가지고.
어, 맞아요, 맞아.
그때 당시에 걔가 무슨 말을 했냐면은, 할머니가 한국에 가 있어가지고, 할머니 한국에 살기 좋습니까?
어, 음, 음,
이런 것도 막 물어보고 했었어.
음, 음.
근데 여기 오면은 근심 걱정이 없다!
어, 어떡하니.
지부조지 뭐 먹을 걱정이 없지 막 이러면서 할머니가 그랬었거든.
어, 어, 진짜. 어땠어요, 그때? 그 얘기 들으면.
근데 나는
알고 있었으니까 언니도 한국에 가겠다, 이래.
아니 그런 게 다 필요 없고 너무 잡히니까 중국에 있으면 계속 잡잖아.
어, 아, 안전한 데 가야 되겠다. 어,
그리고 한국 드라마를 보게 되면 한국에 대한 유혹이 엄청나게 컸어. 왜냐면 일단 말이 통하고 또 같은 민족이고 가면은 혜택을 주면 좋겠지만 안 줘도 신분만 줘도 어디야 이런 생각이 들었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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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숨어 살지 않아도 되니까.
숨어 살지 않아도 되니까.
북성만 계속되고. 아,
그래서 그때 그 할머니가 한국에 오면 좋다는 얘기를 많이 했었거든.
어, 어, 어,
뭐 무슨 뭐 딱 누르면은 무슨 그때는 버튼이라 했어. 그 버튼을 아마 못 알아듣을 텐데
어. 그치, 꼭지라고 하지, 꼭지. <laughs>
버튼 딱 누르면은 그냥 집 앞에까지 씩 올라간다. 이러면서 엘리베이터 얘기야.
아,
그래가지고 그때 당시에는 뭐 드라마에서 보긴 했지만은 할머니한테도 그런 얘기 들으니까 사실 반신반의였지.
응, 음, 어, 어,
그런 사람들 그랬잖아. 특유의 다 안 믿는, 잘 안 믿는.
응, 응. 어, 맞아, 맞아. 선전 안 해야지.
그러니까 정말 그 할머니도 그 할머니 하면 연세도 있었을 텐데 어떻게 저기까지 갔지 엄청 부러운 거야.
응. 그러니까 신기하다. 친할머니였어요.
친할머니.
야,
쟤네 가족이 굉장히 많이 왔어. 다 사돈의 팔촌 다 뭉치면 30 몇 명이었대.
어머, 진짜. 어머야, 좋겠다.
엄청나게 많아. <laughs> 엄청 많아.
야, 진짜 많네.
오.
그래서 막 김여정이가 그런 얘기 했다 했나? 막 양강도는 막 다 불태워버리겠다 했다 했나?
아,
없어도 된다 했다 했나? 아니, 근데 며칠 전에 그 해산 사람이 전화하는 거를 제가 들었어요. 근데 난 말투 듣고 놀랬어. 북한에서 한국말 사용하지 말라고 하잖아요.
맞아.
근데 지금 며칠 전에 지금 걔네 막 법까지 내려고 통제하는데도 불구하고
한국말 하나?
평양에서는 친구란 말을 잘 안 해요.
오.
친구는 진짜 베프야. 얘는 나의 친구, 베프, 완전 베프를 그렇게 말하고, 저희는 한국에서는 나이가 같으면, 내 친구네?
어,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그 북한에서, 평양에서는 또 그게 의미가 다르단 말이에요.
동무라고 하지 뭐.
동무, 동지동무인데, 회사 사람 얼마 전에 목소리 들어보니까, 아, 나 누가 아버지 친구야. 그러더라. 어머야.
나는 그래서 그때 영사관에 들어가가지고 1년을 넘게 있었는데 또 영사관 얘기하자면 역사가 있어.
어, 어, 응, 어,
통세탁기 있잖아.
네, 어, 어.
통세탁기. 통돌이.
거기 있었어요?
나 처음 봤어. <laughs>
아, 근데 그게 처음 볼 수밖에 없잖아요?
어,
없잖아요, 북한에. 북한에 있어요?
그래, 없지, 없지.
어, 어, 어.
그래서 그때 같이 들어간 언니가 있었어.
음,
지안이라고 고향 언니인데 그 통돌이 세척기를 그 언니도 처음 보고 나도 처음 봤는데 우리가 딱 들어가는데 그 먼저 들어가 있는 사람들이 빨래 한다고 하면서 이불을 확 걷어다가 세탁기도 확 넣는 거야.
어, 어. 오, 오,
나는 세상에 또 이불도 북한이 다 손으로 빨잖아.
어, 어, 어,
그 세탁기에 들어가는 걸 처음 봤어.
야,
세탁으로 한다, 세탁기로 빤다라는 거.
근데 또 웃긴 거 뭔지 알아요?
어, <laughs>
우리가 이게 국정원이나 하나원에 들어가면 그 세탁기를 처음 볼 거 아니에요.
어.
근데 뭐 언제부터 쓰던 것들처럼 그냥 다들 자연스럽게 써요.
아, 맞아. 그게 생소한 게 하루 이틀이야.
어, 어.
그래서 처음에는 그 돌아가는 게 신기해서 세탁기 앞에서 계속 들여다봤다니까.
<laughs>
그 위에는 투명이야, 투명 그 유리라서 보이잖아.
맞아, 맞아, 맞아.
야, 그게 그렇게 신기하더라고.
오, 신기해.
어,
그다음부터는 손빨래 안 하죠, 북한 사람들도.
나지. 어느 날 갑자기부터는 손빨래는커녕 다 해놓은 빨래를 가리는 것도 싫어.
<laughs> 음, 아, 맞아.
<laughs>
그래서 막 그런다 하잖아요. 막 그 개주는 기계도 나온다, 막 있으면 좋겠다 한다고 누가.
야, 진짜 이게 사람이 이렇게 좋은 거는 빨리 바뀌더라고.
<laughs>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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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적응되더라고.
어,
그래서 그때 세탁기를 처음 봤고 또 처음 본 거는 벽걸이 TV.
어. 벽걸이 TV?
엄청 큰 거, 영상하니까 엄청 큰 거 좋은 거 나왔을 거 아니야.
아, 뒤에 이렇게 배때기 나온 거 아니나야?
아니 그냥 북한에서는 수평 TV라고 그러잖아.
평평한 거. 수평 TV.
어, 그거를 처음 봐가지고 야, 그 더 웃기는 거는 북한 사람들도 다 그런 거 처음 보잖아.
아, 어, 어, 맞아, 맞아.
근데 우리가 처음 딱 들어갔을 때는 어머 세상에 이렇게 큰 텔레비 있습니까? 막 이러잖아.
어, 어,
놀래가지고. 근데 지들도 처음 봤으면서 먼저 들어온 사람들은 쟤 또 또 농촌아 또 왔구나 이런단 말이야.
어. 찬스럽게 <laughs>
<laughs> 농촌아 지들도 처음 봐서 다 놀랬으면서.
지들도 처음 먹어. 음,
야, 그 다음에 또 한참 있는데 좀 있다가 그 에어컨이 찬바람이 씩씩씩씩 나.
어,
에어컨도 처음 봤어.
없죠, 없죠. 나도 평양 살아도 못 봤는데.
어, 못 봤지.
어,
야, 그러니까 신기한 것들을 처음 본 거야.
맞아, 맞아. 나는 그 밖에 붙은 그 시래기도 한국에 와서 최근에 알았어요. 그게 밖에 있는 게 시래기라는 걸. <laughs> 아니, 누구랑 이렇게 안 하는 얘기하다가, 그 시래기라고 해서, 시래기? 아니, 에어컨 얘기 안 돼. 왜 갑자기 시래기 얘기, 먹는 시래기 얘기를 하는 거야? 너 시래기 뭐야? 시래기가 뭐야? 그 밖에 설치된 거야. 아, 그 이게 큰 거 있던 게 그게 그건가? <laughs>
야, 아무튼 거기서는 정말 모든 게 다 신기했어.